만병통치약 두부 자주 먹으면 예방 가능한 질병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심장질환. 두부는 불포화지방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이 없어 심장에 좋은 음식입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콩 이소플라본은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과 마그네슘 함량은 건강한 혈압 수준을 지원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2번 골다공증. 두부, 특히 칼슘이 강화된 품종은 강한 뼈에 필수적인 칼슘과 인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과 유사해 폐경기 여성의 뼈 손실을 줄이고 골다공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번 유방암 및 전립선암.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호르몬 수치를 조절하고 유방암이나 전립선암과 같은 호르몬 의존성 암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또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